그것도 안 됩니다. 지금 한남 뉴타운 같은 것들 여러분들 여기 이제 뉴타운, 뉴타운이 한남 뉴타운이 이제 압구정동 그, 그, 그 우리 현대아파트가 재건축으로 치면 이제 대장주잖아요. 여기나 뭐 반포 이 정도가 이제 대장주가 되는 거고, 뉴타운 중에서는 이게 한남 뉴타운과 여기 성수 뉴타운이 대장이에요. 그죠? 성수 뉴타운이 여기 이 지구가 지금 될까 말까 해서 리스크가 있다고 했는데 조합 설립인가 났다고 칠십 퍼센트 동의 받았다고 기사 뜨대요. 그럼 이제 뭐 또 미친 듯이 올라가겠죠. 저도 그때 사실 잘 못 사드렸어요. 불안하잖아. 안 돼버리면은 완전 나가리인데 다행히 됐어요. 뭐 모험을 거신 분들은 대박 성공한 거고. 네. 그 다음에 이제 한남 뉴타운 같은 경우도 지금 제가 이제 가끔 이제 책에서도 그 사례를 한번 넣은 적이 있는데 이번 책에서 썼나요? 기억이 안 나네. 어쨌든 근데 이분 제가 삼억대 사드린 분 많거든요. 삼억 한 팔천, 사억 천, 뭐 삼억 구천팔백 이렇게 사드렸는데 이런 것들이 지금 한 십삼억 정도 합니다. 이게 사 년 정도 된 얘기예요. 사 년, 오 년 정도 됐겠다. 오 년 정도. 네, 요, 요 정도 샀거든요. 요거 전세 한 일억, 그러니까 투자금이 한 보통 이억에서 이억 오천 사이였죠. 엄청나게 많이 올랐는데 지금 얘네가 어떤 얘기가 나오냐면 아직은 뭐 정해진 건 아무것도 없습니다. 얘네 일반 분양 얼마 정도 할까요? 아, 가격부터 볼까요? 반포가 지금 가격이 얼마죠? 반포의 삼십 평 아파트 가격이 얼마예요? 어, 단지를 찍어볼까? 단지가 이제 새 아파트 기준 하는 거니까 지금 완공된 새 아파트는 현재는 아크로 리버파크죠. 현재는 이게 대장주지만 물론 얘네한테 뺏기고 얘는 얘, 당연히 얘한테 뺏기겠지만 지금 현재 아크로 리버파크 가격이 호가상으로 얼마 정도 부르는지 아십니까? 삼십삼 평 아파트가 삼십오억, 삼십육억 부릅니다. 그래도 물건이 없어요. 왜? 한강뷰에 대한 희소성 때문에 그렇죠. 왜? 가려는 그, 그, 그 중에서도 가고 싶은 곳은 한정돼 있죠. 거기에 수요가 몰리면 무조건 올라가는 거지 뭐. 평균적으로 생각하시면 안 된다는 얘기예요. 근데 인구론 같은 게 평균적인 거예요. 우리나라 인구가 줄어드니까 부동산 가격이 떨어질 거다. 어, 정말 그런 어떤 무책임하고 바보 같은 해석을 합니까? 그건 전체적으로 해석을 한 거잖아요. 지역별 특성, 부증성이나 부동성의 부동산 특성을 전혀 고려 안 한 그런 얘기를 하는 거죠. 그 다음에 또 하나는 여러분들이 고려해야 될 게 뭐냐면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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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뭡니까? 부동산이 올라가는 특성이 여러 가지가 있죠. 뭐, 뭐, 여러분 얘기하라고 하면 되게 많죠. 뭐 역세권이냐, 직주근접, 뭐 학군, 그다음에 뭐 교통 어쩌고저쩌고 얘기하시는데 그런 거 말고 이제 큰 틀의 경제관념에서는 일단 수요와 공급 얘기를 많이 하죠. 그죠? 그 다음에 화폐량 얘기도 얘기를 합니다. 요건 제가 자주 얘기하던 얘기인데 요거는 장기적 투자 있을 땐 화폐량, 화폐량의 유동성을 좀 보라고 얘기를 했던 거고, 수요 공급에서는 단기적으로 봐라 이렇게 말씀드렸어요. 근데 요런 거 말고도 가격을 영향을 미치는 요소가 더 있죠. 부동산에 특히나 투자되는 그런 것들이 있어요. 그게 뭘까요? 그건 좀 여러분도 아는 거야. 도저히 이해할 수 없는데 가격이 막 급등하거나 급락을 하는 케이스가 많죠. 그거가 왜 그럴까요? 응? 두 글자인데. 심자로 시작해. <laughs> 심리 때문에. 이게 이런 경우가 제가 많이 봤는데, 제가 대표적으로 이거 첫 번째 느꼈던 게 뭐냐면, 이천 년대 중반부터 부동산 시작했는데요. 글로벌 금융위기 때 부동산 현상을 다 봤어요. 그때 어떤 일이 있었냐면, 여러분 다 겪으셨겠지만, <clears throat> 음, 그때 뭐 이제 대림산업, 아니 대림산업, 대림건설, 뭐 롯데건설, 뭐 삼성, 뭐 등등등의 지금 메이저 건설사도 그때가 메이저였는데, 걔네들이 보통 한 주당 뭐 한 이십만 원에서 한 이십오만 원 주식입니다. 이십오만 원 정도 이렇게 막 움직이는 그런 메이저 건설사들이에요. 그런데 얘네가 얼마로 떨어지냐면은 한 이만 오천 원서부터 삼만 원으로 떨어집니다. 주당 가격이. 거의 뭐 칠분의 일, 팔, 일분의 일, 팔토막 난 거죠. 근데 이거에 대해서 요거를 계속 주당 계산해가지고 시가총액을 따지게 되면은 일 조가 채 안 됐어요. 근데 이 A라는 건설사가 갖고 있는 토지가 있잖아요. 보유한 토지. 보유한 토지의 아주 일부만 팔아도 일 조가 나와. 얘네가 갖고 있는 토지만 다 팔아도 이 조는 나와요. 근데 시가총액이 일 조였다니까? 이게 어떤 의미인지 아십니까, 여러분? 좀 더 이해하기 쉽게 설명드려볼게요. 이게 과도한, 이 과도한 불안 심리 때문에 이런 현상이 생기는 거예요. 이론적으로 이렇게 생길 수가 없지. 자, 지갑을 팔아요. 이거 어떻게 이해하기 쉽게 설명이 되나? 지갑을 파는데 이게 한 십만 원 정도 하는 거예요. 근데 경기가 안 좋다 보니까 요게 이만 원으로 떨어졌어. 그럴 수 있어요? 그럴 수 있지. 네, 뭐 안 좋으면 떨어질 수 있잖아요. 근데 여기에 원래 여기다가 오만 원짜리 지폐를 집어넣고 팔고 있는 지갑이었어. 그래서 십만 원이었거든요. 이게 이만 원으로 떨어졌어. 이해됩니까? 이 현상이 나타나는 거예요. 이 현상이. 도저히 이해할 수 없죠. 이론적으로는. 오만 원짜리를 넣고 기본 가치가 최소 오만 원인데 이거를 이만 원까지 떨어졌다니까? 이런 현상이 당시에 생겼다고요. 글로벌 금융위기 때. 얼마나 공포에 젖었으면 이런 현상이 생깁니까? 그때 이자 아시죠? 미국, 우리나라 아니지만 미국은 이자가 어땠는지 아십니까? 마이너스 금리. 돈을 빌려주고 이자를 줘.
그런 현상이 생겼어요. 그래가지고 이런 일들이 왜 일어날까? 이건 도저히 말이 안 되는 일인데 이건 심리 때문인 거죠. 불안 심리 때문에. 심리에 의해서 굉장히 요동치는 게 많습니다. 요즘 주식도 그런 게 좀 있어요. 이렇게 막 가다가 쭉 떨어지는 경우가 있어요. 이게 왜 떨어지냐면은 거의 한 뭐 팔분의 일, 어떤 주식인지 얘기 안 할게요. 팔분의 일만, 그러니까 팔분의 칠이 떨어진 거지. 거의 한 십오 퍼센트 남기고 쑥 다 팔십오 퍼센트, 팔십 퍼센트 정도가 떨어졌는데 이게 떨어진 이유를 아, 봤더니 악재가 하나 있긴 해. 근데 이 악재가 최악으로 다 다더라도 이거에 한 삼십 퍼센트 이상 빠지면 이, 말도 안 되는 그런 악재예요. 이게 뭐 망하는 악재도 아니고 이 회사가 조금 고난을 받겠구나, 재정적으로 좀 힘들겠구나라는 악재인데 사람들의 충격을 훨씬 더 과장되게 해석을 해버리는 거죠. 심리적으로 불안하니까. 그리고 떨어지니까 뭣도 모르니까 이렇게 되는 거예요. 이런 게 부동산도 굉장히 많죠. 네. 너무 겁을 내시면 안 되고, 구축 사도 되냐? 되죠, 당연히. 당연히 됩니다. 자, 지방을 가요. 내지는 저기 뭐, 뭐 이기 신도시나 이런 데 가요. 지방을 가거나 이런 데 가게 되면은 신축을 살까요? 구축을 살까요? 하게 되면 뭘 사야 돼요? 요것만 한정해서 사시면 돼요. 요것만 한정. 왜? 지방에는 그나마 신축이라는 수요는 있죠. 근데 지방에서 구축에 대한 수요는 없어요. 이걸 못 가는 사람들이 여기 오는 거거든요. 좀 미안한 얘기지만 지방에서 신축 아파트 들어가기 힘든 분들이 모인 지방 구축 아파트는 소득이 굉장히 좀 낮은 분들로 형성돼 있죠. 그런 분들한테, 그런 분들이 형성된 시장에서는 가격이 상승하기가 굉장히 제한적입니다. 어쩔 수 없죠. 예. 그러나 가격이 하락하진 않아요. 항상 여기에 이제 존재하는 시장 가치가 있기 때문에 가격이 부동산을 하락하는 케이스는 정말 드물고, 네, 근데 여기서 하락하는 케이스는 신축이 막 지어지게 되면은 구축도 당연히 하락합니다. 그런 경우가 생기긴 하겠죠. 우리가 제일 좋아하는 건 뭐냐면 서울의 신축, 이거를 최고로 쳐줍니다. 근데 이게 안 되니까 에이 안 되겠다, 그럼 경기의 신축이라도 사야지 라고 하거나 에이 안 되겠다, 서울의 구축이라도 사야지, 요런 수요가 생기는 거예요. 일 등은 이거고, 그러니까 이게 제일 많이 오르겠죠. 앞으로도 이 트렌드가 바뀌진 않겠죠. 응? 그리고 요거나 요거 사야 되니까 요거를 뭐 지방이라고 표현하기 뭐하지만 어쨌든 서울을 벗어나면 구축보다는 신축 위주로 사라. 신축이, 신축의 개념에는 뭐 넓게 봐서 재개발 재건축 포함된 겁니다. 미래의 신축. 예, 요까지. 요런 것까지는 괜찮고 나머지 것들은 좀 애매한 거죠. 근데 서울은 십 년 차건 이십 년 차건 이십오 년 차건 십오 년 차건 상관없이 사도 된다. 왜? 여기는 무조건 추가 수요, 초과 수요니까. 아니 신축 아까 말씀드렸잖아요. 서울에 신축 몇 개나 나와. 그거 해봤자 지금 대기 수요가 수, 수십만 명인데 걔네들 이거로 다 산다니까요. 요까지는 산다니까. 근데 그 이상은 벗어나면은 조금 가격 상승분이 재미없을 수 있다라고 보는 거죠. 그럼 여러분들 서울 중에서는 자금이 된다 그러면 이렇게 중심부로 오는 게 물론 중요하고요. 그죠? 음. 돈 정말 많아요. 그러면 강남 사시면 돼. 올랐다고 걱정하지 마세요. 더 오를 테니까. 강남이 안 오르면 다른 데도 못 올라요.
강남이 안 오른 상태에서 다른 데가 오른다? 말이 안 되는 거예요. 잠실 쪽에 있는 아파트들 있잖아요. 네, 이런 것도 뭐, 뭐 이런 메인 말고, 메인 말고라도 이런 것도 어떻게 보면 메인인데 이런 것도 이제 소형 같은 거 있잖아요. 작은 평수 같은 거. 작은 평수 뭐 몇 평형이 있나? 한 십 평형대 있죠. 십 평형대, 십오 평형 뭐 이런 것들. 그런 것들 한번 잡아볼 만하고, 장미 같은 것도 마찬가지로 한 십억, 한 십일억 정도 들어갈 겁니다. 이거를 추천드린 적도 있었는데 지금 아, 너무 지금 가격대가 어, 이십오 평 사는데도 한 십억 들고요. 구억, 십억 들고 삼십 평 살려면 한 십억 정도 들어갑니다. 그러려니 이건 지금 십일 년 차잖아요. 십이 년 차인가? 그러면 이제 미래에 신축 사는 게 낫죠. 왜? 십 년을 잡, 잡는다고 하더라도 얘는 십 년 뒤 신축, 얘는 이십 년 차. 그러면 가격이 입지가 얘가 좀 더 좋다고 하더라도 이십 년 차이면은 가격이 넘죠. 역전되죠. 당연히. 예, 그렇게 되니까 그러면은 똑같은 갭이라 그러면은 여기 사는 것들이 제가 볼 때는 낫다라고 보, 보는 거죠. 재건축 초과이득 환수제가 있고 분양가 상한제 있어서 안 좋지 않아요? 그런 분석하지 마세요. 그런 분석했으면 재건축 원래 떨어졌어야 되죠? 계속 올라. 무시합니다. 시장에서는. 그딴 거 무시야. 왜? 지나가면 어차피 사라질 테니까. 분상제가 계속 십 년간 유지될 것 같아요? 어림없는 소리입니다. 양도세 중과세가 십 년 동안 유지될 것 같아요? 어림없는 소리예요. 신경 쓰지 마세요. 그냥 사시면 돼. 자, 약간 무식하게 얘기하는 것 같지만 제가 이 내용을 몰라서 그러는 게 아니라 돈을 벌기 위해서는 그게 가장 맞는 정답입니다. 이것저것 따질 필요가 없어요. 이거 되게 되면 이렇게 되지 않을까, 이렇게 되지 않을까, 이렇게 되지 않을까, 그렇게 시작해서 안 흘러가더라. 예, 굳이 말씀을 드리자게 되면은 결국 시간이 가게 되면은 이게 거래량이 계속 없다. 정부가 안 풀 수가 없습니다. 그죠? 예. 자, 그래서 십억대 정도면 그런 정도를 사시면은 되고요. 어, 여의도 같은 것도 제가 되게 좋아하는 지역이긴 한데 여의도는 십억으로는 좀 힘들 것 같고 십억이면 강남권, 송파권이 낫겠죠? 그죠? 용산에 일단 리모델링 현황 같은 것들도 가능은 해요. 그러니까 재건축은 여기는 한 십이억, 십삼억, 십사억 이 정도 들어가는 거고, 그러니까 여기도 넓게 보면은 여기잖아. 여기가 이제 메인이 되, 되지 않겠습니까? 요런 데가 이게 뭐냐면 한강뷰가 되니까. 근데 뒤에 동생들은 한강뷰가 안 되겠지 아쉽지만 형님들이 앞에서 치고 올라가면, 그죠? 요런 애들은 살 수 있어요. 요런 애들은 어, 재건축이 불가한 아파트 단지들입니다. 이십 년 차밖에 되지도 않았을 뿐더러 용적률이 보통 삼백오십 퍼센트 내외예요. 어, 그럼 얘네들은 뭘로 가냐면 이제 리모델링으로 가겠죠. 리모델링. 네, 리모델링으로 가도 뭐 어쨌든 워낙에 좋은 입지를 갖고 있으니까 가격은 할 테지만 한 뭐 팔, 구억 정도라 그래서 메인 지역에 들어가고 싶다. 그럼 요런 데 들어가는 게 맞겠죠. 자, 그리고 아까 말씀드렸던 이런 한남 뉴타운 같은 것들 십억대 살짝 넘길 수 있으면 한번 도전해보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제가 이제 강동구를 좋게 보는 이유는 지금 강동구 쪽에서는 가격이 지금, 아, 가격이란다. 아파트가 다 들어섰잖아요. 보시면 얘 이제 입주했고요. 내년 구월, 내년 이월, 올해 십이월, 내년, 내후년 이월, 내년 십이월 등등등등 아파트가 다 새거가 됐죠. 여기도 이제 올해 리베뉴 입주했고, 그 다음에 얘가 한 사, 오 년 뒤에 입주하겠죠. 그럼 강동구에서 남은 아파트가 거의 없어.
그러니까 지금 부동산 투자에서 여러분 중요한 게 뭐냐면 신축 신축 얘기하는데 신축이라는 것 자체를 좋아하지만 정확한 그 속 의미는 뭐냐면 희소한 가치를 갖고 있다 이런 얘기예요. 희소한 가치를 갖고 있어야 플러스 알파가 되는 거야. 자, 신축으로 따지게 되면 동탄 신도시라든가, 그죠? 저쪽에 파주 신도시에 뭐 가격 엄청나게 올라야지 신축인데 이거 안 오르잖아. 그죠? 왜냐하면 거기는 너도 나도 신축이니까 그래요. 가면은 너무 많잖아. 근데 서울의 신축은 엄청나게 희소한 거잖아요. 그래서 일기 신도시 같은 데는 다 이십오 년 차 되는 아파트들인데 여기에 신축 하나 딱 떨궈지게 되면 난리가 납니다. 분양가 두 배는 그냥 기본으로 가요. 외부에서 덤벼서가 아니라 그 사람들만이 일기 신도시 사람들로만 이렇게 가격이 상승합니다. 로만. 무슨 얘기인지 아시겠어요? 그런데 지금 강동구를 보니까 지금 다 신축했거든. 이제 없거든. 그러니까 이제 얘가 신축하게 되면 긴 시간이겠지만 십 년, 십오 년 정도 뒤면은 어쨌든 되겠죠? 그렇게 됐을 때는 다 십오 년 차 아파트인데 내 것만 새 거다. 우뚝 쓸 수 있는 거죠. 가장 가격이 비싼 아파트가 되는 겁니다. 요 아파트는 아니겠지만 저 위에 뭐 명일동에 더 좋은 것들이 있지만 얘도 같이, 같이 갈 수 있는 거죠. 거기는 아마 오억 원 더 들 테니까. 그런 정도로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십 년 뒤에 뭐 리모델링 할 건 아니잖아. 그러니까 그렇게 찾는 게 이제 포인트인 겁니다. 그냥 무조건 신축만 무식하게 찾는 게 아니라 신축이면서, 신축이 될 거면서 주변에 내 것만 살아남을 거, 이런 것들. 이런 것들이 중간중간에 되게 많죠. 지금 노원구 얘가 가격이 나왔나 모르겠다. 아직은 안 나올 수도 있는데, 제가 이제 좋게 판단하는 것 중에 이제 팔 단지 재건축한 게 있잖아요. 요거. 요게 지금, 아, 아직도 안 나왔네. 얘가 이제 금액이 나오면, 저도 몰라요. 금액이 나온 적이 없으니까 굉장히 비싸게 나올 수 있어요. 왜? 주변에 주공 아파트 지금 언제 재건축합니까? 이것도 십 년 걸리겠죠? 근데 얘는 새 거야. 작지만 굉장히 강할 수 있다라는 거죠. 왜? 나만 새 거니까. 나만 새 거니까. 그런 것들이 수도 없이 많더라. 보통 한 백팔십 퍼센트 미만 정도가 된다 그러면은 이건 재건축으로 가는 거고, 요거보다 미만이면 얘는 재건축으로 가는 거고, 한 이백, 한 뭐, 한 십오 퍼센트나 이십 퍼센트 정도를 넘기면 얘는 그냥 리모델링으로 가야 되는 애들이고. 근데 보편적으로 그렇다는 거지 반드시는 아니에요. 왜? 지역이 좋다. 강남이야. 강남은 이백삼십 퍼센트짜리 용적률도 재건축 갈 수는 있어요. 왜? 용적률이 높다는 의미는 뭡니까? 용적률 높다는 것은 분담금 많이 낸다는 얘기입니다. 일반 분양이 적게 나오기 때문에. 그죠? 일반 분양이 적게 나오기 때문에 분담금을 그만큼 조합원 수익이 없기 때문에 분담금 많이 내야 되는데 강남에도 분담금 낼 능력 되거든. 그러니까 이백삼십 퍼센트라도 진행이 되는 거예요.
근데 조금 경기도 어떤 뭐 그냥 일반 도시야. 분담금 한 사억씩 내라. 안 내. 재건축 무산. 그러니까 리모델링 가거나 뭐 이게 슬럼화 되거나 하는 겁니다. 근데 돈이 있는 동네는 용적률이 좀 높아도 가능하죠. 그리고 사억씩 냈더니 어쨌든 사억 내고 힘들지만 분담금 냈어. 근데 십억짜리 재건축 아파트 사억 내서 재건축했더니 이십억 대. 아, 하는 거지. 야, 근데 니네 동네에는 오억짜리인데, 야, 니네도 한 삼억 내게 되면은, 분담금 삼억 내게 되면은 십억은 돼. 그러니까 분명히 수익은 나는데 이 삼억이 없어서 못 한다니까요. 다른 동네에서는. 삼억, 여유자금 삼억 이상 얼마나 돼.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해서 용적률도 용적률에 따라서 또 지역에 따라서 재건축이 될지 말지는 결정이 되는 거다. 근데 분당은 대체적으로 소득은 좀 높은 동네죠. 그래서 이런 데 보시게 되면, 아이고, 이런 데 보시게 되면 이백 한 이십, 삼십 퍼센트짜리, 이백오십 퍼센트짜리 용적률도 있고요. 백오십짜리 용적률도 있습니다. 그런 거 찾아서 하시면 돼요. 백오십 퍼센트, 백사십 퍼센트짜리 용적률을 찾아서 가시면 되죠. 거기 플러스 입지라든가 이런 것들을 같이 판단해서 하시면 된다는 겁니다. 제가 볼 때는 사업성 면에서는 평촌에서는 별로 살 건 없어요. 사업성 면에서는. 그런데 동네가 비싸요. 싼 동네는 아니에요. 싼 동네는 아니기 때문에 중급보다 조금 아래 정도? 서울로 짜지게 되면, 그러니까 만만한 동네가 아니죠. 이제 그렇기 때문에 이제 아까처럼 추가 분담금 좀 내더라도 수익은 상당히 나겠지만 이제 얼마나 진, 진행이 잘, 잘 빨리게 될지에서는 약간 미지수가 있는 거고 생각보다 늦을 수 있다. 이론적으로. 그죠? 분담금에 대한 부담을 느끼기 때문에 그런 건 있을 수 있고요. 삼 번이 의외로 산 끼고 있는 것들 중에 제가 찾아보니까 어? 엄청난 용적률인데 이런 것들이 있어요. 뭐 재미로 보여드리면 한라주공 사 단지 이런 게 이제 삼 번 신도시에 있는 아파트인데 구십이 년 사월이니까 이제 연하는 삼 년만 지나면 나, 다가오죠. 얘네 용적률이 몇 프로냐면 백십오 퍼센트입니다. 되게 좋죠. 네, 백십오 퍼센트. 뭐 이런 것도 있습니다. 그 보시면 음, 제가 여의도 옛날에 찾다가 이제 재미삼아 찾아봤던 건데 짠! 편집도상 보시면 여러분들이 분홍색이 뭔가요? 상업지구예요. 그 다음에 노란색, 여기는 참 그 네이버 지도상은 잘 구별이 안 되는데 삼 종 주거지가 있고 이 종 주거지가 있어요. 뭐 일 종은 잘 없고 아파트에서는 어, 일 종은 아예 없지. 그 요런 게 이제 일 종일 가능성이 높죠. 산 끼고 있는 것들. 예. 그런데 지금 봐 보세요. 이게 상업지잖아. 그죠? 근데 여기 상업지가 아니라 아파트가 있죠. 이런 거 좋은 거죠. 왜 좋아? 사업성이 좋은 거지. 높게 지을 수 있으니까. 그죠? 그러니까 지금 현재 용적률로 보게 되면은 패스가 될 수도 있어요. 이백십칠 퍼센트? 별로네. 근데 또 엄청 좋은 거죠, 사실은. 네. 왜냐면 상업지니까. 상업지는 육백 퍼센트입니다. 그러면 이백십칠 퍼센트에서 우리 삼 종 주거지에서 백, 한 백칠십 퍼센트 나오면 오, 용적률 좋다 이러죠. 요거 팔십 퍼센트 up된 거잖아. 팔십 퍼센트 up이 된 거죠. 얘는 사백 퍼센트 up되는 거예요. 미친 듯이 좋은 거예요, 사실은. 근데 이게 가격에 반영됐느냐? 안 됐죠.
안 됐죠. <laughs> 그죠? 오천이면 사겠네요. 그죠? 사천이면 사겠네. 그죠? 어, 돈 없으시면 이거 하나 사놓으면 괜찮겠다. 한 사, 오천 정도 있으신 분들은 한번 사보세요. 장기적으로 기다리긴 하셔야 됩니다. 그죠? 음. 동네 자체가 비싼 동네는 아니지만 지금 그런 거고 다 새 아파트로 변모가 되면 좀 올라가겠죠. 근데 산본이라는 동네는 사실은 뭐 학군도 유명한 것도 아니고 어, 뭔가 그 직주 근접 시설이 있는 것도 아니에요. 다만 교통은 조금 안정적으로는 돼 있고 여기 거주하시는 분들이 여기 거주하시는 분들에 대한 거주 만족도 요거는 굉장히 높은 편입니다. 동네가. 거주 만족도 높고 그렇다고 또 외지인들이 삼 번 투자하자 이건 또 없어요. 그러니까 외지인들이 들어 들락날락도 없고 여기 있는 분들이 나가는 것도 없어서 굉장히 가격이 안정적인 동네인 거예요. 가격이 안정적인 거는 좋은 표현 같지만 <laughs> 투자로서는 그렇게 좋은 건 아니야. 별 관심이 없는 거야. 예. 그러니까 그런 것까지 감안해보자. 어, 아까 고기도 좀 싸고. 그러니까 아, 사업성만 갖고 판단할 문제는 아니죠. 우리가 투자를 할 때는 여러 가지 고려를 해야 됩니다. 내 돈이 얼마나 묶이는지, 그 다음에 이게 사업이 언제쯤 될 건지, 그 다음에 이 동네 전체적인 가치평가와 사람들이 알고 있는 인지도가 얼마인지 이런 것까지 감안해서 어, 투자를 해보라는 거예요. 근데 투자 금액이 적다면 한번 묻어놓고 십 년 가보자 이렇게 하고 가볼 수는 있겠네. 그죠? 뭐 일억 정도 들어가는 게 아니잖아. 싸잖아요. 예. 그런 식으로 한번 고려해 볼 수 있겠다. 서울시 경계와 붙어있는 동네니까 약간 서울시 외곽 쪽에 정도 느낌이 나는 거고, 여기가 또 붙어있는 데가 아주 좋은 동네, 뭐 미사나 이런 데들은 옆에 있는 애들이 강동구잖아. 그죠? <laughs> 그러니까 밀리지 걔네가. 근데 여기는 사실 그렇게 아직까지 뭐 사람들이 관심을 좀 덜 두는 구로구 같은 데잖아요. 그럼 여기 새 아파트가 되면 일시적으로 가, 일시적인 게 아니라 이미 가격이 역전됐죠. 여기보다 여기가 비싸요. 그죠? 미사보다 강, 아니 강동보다 미사가 비싸나요? 아니잖아. 그죠? 거기 강동구 센 놈들이니까. 근데 여기 좀 약하거든. 그러니까 이미 가격이 역전했다고요. 그러면 누가 좋느냐? 누가 좋느냐? 둘 다 좋아. 얘도 좋죠. 근데 얘가 지금 가격 형성은 누가 비싸냐면 얘보다 얘가 더 비싸단 말이에요. 얘가 더 비싸. 이 위치가 더 안 좋은 놈인데. 왜요? 근데 여기 낡았고 여기는 새 거니까 그렇게 가격이 형성되는 거거든요. 그럼 얘는 영원히 안 할까? 언젠간 하겠죠. 얘도 새 거가 되죠. 그럼 이게 어떻게 돼? 너도 새 거 나도 새 거면 입지밖에 안 나면 이렇게 되는 겁니다. 그러면 이렇게 바뀌는데 이렇게 바뀔 때 얘가 어 내가 십억 됐고 얘가 지금 팔억이었어. 그래서 이기고 있는데 나중에 요건 이렇게 됐다가 나중에 이렇게 바뀔 때 이렇게 바뀔 때 에이 내가 칠억 되고 얘가 팔억 돼서 이렇게 역전되는 거예요? 아니지. 이게 절대 아니죠. 얘도 십삼억, 십, 십삼억 되고 얘는 십오억 되니까 이렇게 바뀌는 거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둘 다 올라가는 거죠. 근데 아주 잠재력적인 측면과 초장기로 봤을 때는 이게 이제 조금 더 유리한 거지만 우리가 또 이렇게 뭐 한없이 기다릴 수 없는 분들은 일단 잠깐 먹고 이렇게 오시는 것도 나쁜 건 아니다. 그래서 둘 다 좋다라고 보는 거죠. 봉선동이 이제 굉장히 많이 가격이 올랐었잖아요. 오른 건 기-, 아세요? 오른 건 아시죠? 올랐다가 요즘 많이 꼬꾸라졌대요. 그래서 어, 여기서 좀 유명한 게 뭐, 아, 이런 거, 이런 거 좀 크잖아. 천백사십 세대면 여기서 되게 큰 거거든요.
<clears throat> 봉선동이 학군도 되게 유명한 동네인데 시세표를 보려고 이렇게 떨어져요. 예, 되게 드물거든, 이런 게. 이렇게 훅 빠진, 예, 이거 보세요. 파란색이 이렇게 연속으로 찍히기가 어렵거든요, 부동산에서는. 그러니까 이거는 약간 제가 볼 때는 투기 세력이 많이 갔었던 것 같기는 해요. 샥, 샥. 그리고 다들 이건 큰 단지고 오백칠십 세대. 자, 이런 거 시세 보면 이렇게 빠져요. 어, 이거 뭐 거의, 거의 뭐 주식 데이터 수준이잖아요. 이 부동산이 이렇게 폭포수처럼 떨어지는 경우가 진짜 없거든요. 뭐 아무거나 다 뒤져보세요. 하루 종일 뒤져도 이런 거 한두 개 찾기 어렵거든요. 근데 여기가 이 동네가 이게, 이게 뭐야, 이게 뭐야. 난리도 아니죠. 예. 막 너무 미친 듯이 올랐다가, 예. 너무 이제 급격하게 빠지니까 이게 그러니까 보통 오억 하던 게 한 구억 가다가 오억 오천까지 떨어진 꼴이거든요. 그러니까 오천은 올랐지. 그러니까 정상적으로 오른 거야. 그러니까 제가 봉선동을 폄하하거나 지방을 폄하하려는 건 아니지만, 아, 좀 불안해. 더 제가 더 강화됐어요. 서울에 대한 신념이. 예. 아, 서울은 절대 이런 게 안 나타나거든. 아이엠에프랑 글로벌 금융위기 아니고선 이런 일이 안 발생하거든요. 투기 세력이 들어왔다 빠진 거가 일단 기본적인 해석일 거예요, 이거는. 그죠? 올려놓고 빠진 건데, 서울은 올려놓고 빠질 데가 없어. 어딜 가. 묶어 놓는 거지. 예.